어, 이주원이다.
어, 이주원이다.
어, 유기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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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기현이다.
사이 좋아.
요.
마스크.
유기현 마스크 손민수 했어요.
준이야, 준이야.
윤이야.
응중하면은 응. 응원법 외쳐야 돼. 알지? 알지, 알지. 다들 외웠어? 수빈 지금 다들 돌리고 있나?
수빈 돌려.
몬스타엑스 컴백. 이주원 좀 웃자. 수빈 돌리자. 각자 수록곡 수록곡 중에 정해봅시다.
나는 근데 러시아.
수록곡이라고 지금 말씀드렸거든요.
일 초 만에.
수록곡이야. 러시아가 왜 수록곡이야? 타이틀곡이지.
아니, 앨범 안에 수록이 되어 있으니까 수록곡인데 그 중에 타이틀인 거야.
아니지. 우리는 사회적으로 약속했잖아.
거지. 수록곡 빼기로.
응. 응. 그렇게 따지면 다들 수록곡 뭐 할래? 그럼 난 러시, 러시아가 좋아. 이렇게 말하재. <laughs> 우리 되게 좀 멋있는 데 온 것 같아. 애들아, 너네도 이따가 인천 올 거지? 기다릴게 주헌아. <laughs> 기다릴게 민혁아. 우와, 플리마켓이다.
어, 어, 어.
얘가 지금 아직 안
어, 꿀프가. 어.
으 들어간다.
들어가는 중이에요.
이제 들어간다.
아니, 그게 아니라.
로딩이 오래 걸리네. 삼십 분 걸리겠다.
아니, 저 데이터가 없어가지고.
삼십 분 걸리겠어. 우와, 뭐야. 우와, 이게 뭐야.
가장이래.
귀여워. 가족이 돼주라. 내 집이 돼주라. 나도 날 줄 테니 나도 날 주래. 가자 꼭 가.
와, 예쁘다, 창균이다.
와, 예쁘다. 옷이 달라요. 밥 먹기도 전에. 여기 강남 어떻게 되는지 알지?
얘들아, 보고 싶대.
컴백 축하해.
네, 네, 새끼, 네, 새끼, 네, 새끼.
키링 뭔데 저렇게 크지? 잘못 만들었어요. <laughs> 자, 이쪽으로 봐주세요.
네, 네, 새끼, 네.
봤어?
어, 굴팅.
앨범 봤어? 와,
주헌이 멋있으려고 한 것 같은데 졸라 귀여워.
응.
인형이 두 개, 형원이 두 개 나왔어.
아, 진짜? 이런 거. 그러니까 원래는 이렇게 다 이번에 다시 개 많아.
우와.
그리고 가사도 일부러 막 이지랄 해놨어.
우와, 가슴이다. 에?
왜 이래?
됐고.
여러분, 제가 선물 가져왔어요. 우리 이제 컴백이니까 앨범 까야 되잖아요.
네. 구름칼인데.
이거 이거 우리 앨강을 위해서 여러분들 하나씩 원하는 색깔을.
나 이거 갖고 싶었는데. 네. 우와, 저는.
대박이다.
뭐야.
와! 우와 예쁘다. 우와, 야 이거 나 이거 나 하면 안 돼? 나 이거 할래. 이거 해도 돼?
어, 어.
어머, 나 이것도 나 이거 해도 돼?
가자. 고마워.
나 이거 해도 돼? 어, 나 이거 해도 돼?
어, 말랑이 먹을 거야.
말랑이 거래할래요. 이거 거래 될까요? 이거 거래 될까요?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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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래 될까요?
이거.
가위바위보.
개 귀여워.
선물을 나한테 주다니 고마워. 아니 또 나. 아니 우라? 아니 우라? 아니 우냐고.
나 이거 할래.
바다 맞네. 저기 바다 보이네.
와,
아, 개간지나.
잘한다.
어,
어, 그니까 임창진 쩔어.
얘들아, 응원법 준비해라!
러시아워 아워, 러시아워 아워. 예예예예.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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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야야야야. Now.
아, 미친.
와.
비율 저렇게 할 수. 아, 야.
와.
아, 진짜 뭘 못하니, 너는.
저런 표정 너무 좋아.
주헌아, 너무 예뻐.
귀여워.
아,
허벅지 봐,
아, 이주헌 진짜, 씨.
와.
와, 얘, 얘 힘 조절 개쩔어.
강약 조절 봤어?
어.
개쩔어.
응.
와.
와.
와, 나 저거리 너무 좋아.
아.
와.
와.
와, 근데 진짜. 아, 진짜 진짜 개맛있어.
우와.
소리야.
아.
아, 진짜.
어.
근데 나 허벅지 안 돼. 와.
한다, 한다, 한다.
와, 이거 세게 쳐, 진짜.
와. 야, 엔딩 준비, 엔딩 준비. 엄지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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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지척. 와. 야, 아기 웃는 것 봐.
와, 너무 잘생겼어.
어. 너무 아, 존나 잘생겼다.
아워라는 노래는요, 제가 만든 곡입니다.
아, 저희 포토카드.
어, 이거 너무 예뻐.
뒤에도 있어?
미친 거야?
그치, 개 예쁘지?
이거 이거 예뻐 이거. 언니, 근데 형은 진짜 예쁜 것만 다 가졌다.
그래, 내가 골라서 사는 거야. 나 그냥 미친 여자가 아니라 예쁜 거만 사. 이거 우리 오빠.
미친 거 아니야? 라운드 어라운드.
라운드 어라운드.
아, 미친 이게 있네? 와.
예쁘다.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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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거 아니야 이거?
현이 형. 와, 아, 이거 너무 예쁘다. 어, 존나 예뻐.
대박.
이거 이거 개 예뻐.
아, 진짜 미쳤다. 와, 이거 대박.
나 형원이가 별로 없어. 오, 이거 진짜 예쁘다.
이거 진짜 대박. 이거 진짜 예쁘다. 이게 있네?
라듀.
와, 아, 진짜 미친.
아, 다음이 레전드라.
아, 뭐야 이거 귀엽네.
귀여운 아기 둘이다. 우리 주헌이 볼 차례다.
약간 토 나올 것 같아. 떨려서.
그니까 실물이 나오네.
여기는 앨범 아닌 포토카드.
와, 이거 진짜 예쁘다. 색감 미쳤는데?
어, 아니 얘 가쿠랑 주헌이.
오, 진짜 귀엽다. 와, 킹.
와.
아, 미친. 와, 이거를 내가 실물로 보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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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위아이어 주헌이 여러분 꿀프면 가져야 되는 위아이어.
아직 뭐. 이게 세트로 다 있어?
언니 이거 이- 얻었어? 이거 복권. 이거 럭키 박스. 이게 진짜 예뻐.
어, 나.
이거 진짜 예뻐 이거. 사실 나 호랑이야. 이거 나왔을 때 와 이게 나오네 이러면서 손 발발 떨면서 제시해서 샀.
뭐.
아 이거. 이거 뭐야?
와, 뭐야? 나 이거 진짜 처음 봐. 이거 샀다고?
이게 너한테 말한 그것 중에 하나야.
아니, 나 처음 봐. 아니, 나 이거 처음 봐.
아, 나 이거 처음 봐.
나 처음 봐, 진짜.
근데 이거
이거 와, 이게 이걸 구했다고?
이거 보긴 봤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끝이야.
백과사전인데 진짜?
이제 없어. 이제 애, 이제 우리 아기 드보려야지.
아, 근데 이거 너무 귀엽다. 이제 없는 게 아니라 존나 많아요.
이거 진짜 너무 귀여워.
아, 이게 되게 귀엽다고.
어, 이거 진짜 귀여워.
애기 수달 다한 버전.
미쳤어. 네. 어, 귀여워. 나 단체 진짜 많아. 야, 이거 없는 사람 있냐?
와, 나 귀엽죠.
이거 너 가져. 네.
음,
귀엽죠. 귀엽죠. 말 좀 하면서.
말 좀 하면서.
<laughs> 귀엽죠? 그때 안경 쓴 거 미쳤죠? 아, 이거 드릴 거. 어, 진짜? 어, 어야 너무 예쁘다 생각했는데.
나요?
아, 고마워요, 그림 선생님. 아, 귀여워. 아, 귀여워.
티키타카! 티키타카! 티키타카!
아, 아, 귀여워.
티키타카! 티키타카! 타카!
아, 와.
와.
와, 저 날파리 날아다닌 것 같아, 진짜. 영화냐? 얘봐요.
아, 미친놈.
와.
와, 씨.
와, 미쳤음, 팔도.
셰퍼드, 셰퍼드.
왜요?
왜?
왜?
어깨 어떡하냐?
아, 아기다.
와.
와.
와,
나 이거 이게 제일 좋아.
존나 짜증나.
와. 이거를.
뭐야, 저 재민이는.
아! 아, 유기야 미친놈아! 꽁프가 창균이를 만났답니다. 창균아 잘 자.
Good night, my little kitty.
응? 응? 꿀랭이 놀이동산 왔어요. 안녕, 랭지야.
나 잘 타냐?
오, 이뻐.
원래 저거 있어. 대박이야, 미쳤어.
기현아, 내가 네 포카리 샀다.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기현이 생일 축하합니다. 둘, 셋, 후! 후! 이게 파파파! 나 혼자 이지랄 했는데. 우리가 돌리기로.